이 자민당의 새로운 다카이치 총재가 지금 총재가 됐는데 독도는 지그 땅이라고 하잖아요.
네.
자, 다카이치 총재 등등 그 일본 우익과, 우익과 붙었어요. 독도는 다케시마가 저그 땅이래요.
네.
반박 어떻게 할 거예요?
우리 다 배웠잖아.
해봐 그러니까 다시 한번. 다케시마와 私たちの今です。わかりますか?わかりますか?
울릉도 호박역
백길 따라 이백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아싸!
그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바로 꼬랑지 내리지.
그렇지. 이거 하나면 되지.
어.
네.
난다 그래요. 봐봐.
바로.
요거만 짧게 하고 넘어갈게요. <laughs> 천팔백칠십칠 년에 일본의 새 정부가 들어선 다음에 일본이 지도를 다시 만들어요. 전국 지도를. 그래서 지금 독도는 저그 땅이라고 우기는 시마네현에도 지도를 그리는 사람이 내려가요.
음.
그랬더니 그 지도를 그리는 사람이 어, 일본 신정부에게 문의를 합니다. 동해, 그러니까 일본의 저거 표현으로 그 위에 있는 섬 두 개가 있는데 울릉도와 독도죠. 저거는 어느 나라 섬입니까? 지도를 그리다가 문의를 해요.
문의를 해.
당시에 태정관이라는 조직이 있었는데 지금 일본 행정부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예.
네.
일본 정부요. 당시 태정관, 당시 일본 정부가 지령을 내립니다.
음.
천팔백칠십칠 년도에요. 동해에 있는 두 섬, 다케시마와 울릉도는 우리 땅이 아니다.
음.
건드리지 마라.
그러니까 우리 땅이 아니다. 명심해라 라는 지령을 내려요.
예.
네.
이게 천팔백칠십칠 년에 태정관 지령이거든요. 이게 일본의 국회 도서관인가 이 문서가 있는데 이걸 절대 공개 안 해요.
아, 맞아. 들었어. 어.
이거 공개하는 순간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지들이 입으로 얘기한 게 증명이 돼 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이 독도 논쟁, 논쟁 할 때마다 정광태 씨 노래는 것도 중요하지만
네. 태정관 지령으로 가줘야지.
태정관.
천팔백칠십칠 년 태정관 지령 너희들이 한번 설명해봐. 그러면 깨갱깽깽깽이라니까요.
아, 깔끔하네.
깨갱이야.
자, 기억하십시오.
아, 요거 하나 들고 있으면 돼.
몇 년도라고?
천팔백팔십칠 년.
이바 이바. 천팔백칠십칠 년.
칠십칠 년이야? 아, 왜 이렇게 일찍 했어?
아, 네 진짜. 무슨 지령이라고?
태정관 지령.
자, 이거 우리 다 기억합시다. 몇 년도?
천팔백칠십칠 년 태정관 지령.
천팔백칠십칠 년. 무슨 지령? 태정관 지령. 나는 간다.
<laughs> 아, 오늘 깔끔합니다.
아, 아, 오늘 진짜 좋았다. 일, 이, 삼 부. 너무 좋습니다.
일, 이, 삼 부가 그냥 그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너무 좋아. 근데 좋아요는 칠만이 안 돼.
네.
오, 하하하.
아하. 지금부터 좋아요를 누르지 않는 자 다 매국노.
예.
와.
오늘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아우 너무 좋았네요. 네.
최욱이 내일이면 까먹는다. 아, 여러분 아닙니다.
네.
천팔백칠십칠 년 태정관 지령 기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기억해야겠다 이거는. 예. 가슴속에 새기고.
네, 고맙습니다.
네.